k 9자주포는 155mm 52 구경장의 궤도형 자주포입니다. 탑승 인원은 을 찾아볼 수 있는 곳을 는 40km입니다. 는당을 찾아볼 수 있는 곳을 찾아볼 수 이동간에는 60초 내로 첫탄을 발사할 수 있으며 정지간에는 30초 내로 발사할 수 있습니다. 케이천 음, 마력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최고 속도는 67km입니다. ب ا ل ن س ب ل ق و المحرك بتاعته هي حصان و ق ص ى س ر ع هي ك م في ا ل س ا ع 케이 내부적으로 48개의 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والخمولات داخلية هي ث و ح د ناري K10은 K9에 대한 탄을 재보급하는 장갑차입니다. K10은 104개의 탄을 적재고 있습니다. K11은 K9과 K10의 사격 지휘를 담당하는 장갑차입니다. K11은 K9 패키지는 방산물자부 산하 백공장, 이백공장과 협력하여 3단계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3단계는 온년에 걸쳐 완성될 예정이며. 후 이집트는 K9 현지화율 50% 이상을 달성하게 됩니다. وخلال خمس سنين مصر هتكون قادره على انها تقوم بالانتاج المحلي بعمق تصنيع 50% لمنظومه التسليح بالكامل. 이집트와 협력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인, 영광입니다. 아, وهو, سعاد, يعني جدا وده شرف لينا ان احنا مع الجانب المصري. 소중한 시간 감사드립니다. وشكرا وعلى وقت شكرا